벌천포 콘도형 민박에 왔습니다. 저 바닷가 가면은 끝내줘요. 환상적인 view. 여, 여기서는 좀, 여기는 이제 바로 앞에 양식장이 있지만 저 앞에만 나가도 끝내줘요, 바다. 사장님 안 보여? 해먹도 있고 충돌방지 보양도 해놨네. 사람들 술 마시고 이런 데 잘 걸리거든. 근데 특이한 게 요 박카스병은 여기다 왜 걸어놨을까요, 여기다. 아, 단풍나무가 옛날이랑 틀려졌어. 가을에만 단풍 지는데 원래 사시사철 단풍나무. 오! 레일! 캐스팅 연습 해봐, 해봐, 해봐. 던져봐요.
이렇게 해갖고
마음껏 던져. 장애물 없애 이제.
그냥
하나, 둘, 셋! 좋아요, 좋아. 손을 딱 놔줘야죠. 오른손을 놔줘야죠. 던지면서 오른손 딱 펼쳐줘야죠.
나는 내가 하는 거는 딱 끊어주는 거.
진짜 하는 것처럼 손까지.
딱 그냥 이 정도 각도에서.
오케이. <laughs> 좋아, 좋아. 폼은 자세는 좋아.
근데 이것도 이, 이 각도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
자세는 좋아. 제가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이 정도 각도에서 딱 끊으면 될 것 같아.
기아도 던져봐.
아, 나는 좀, 난 좀 하지. 딱 걸고 손으로 딱 잡고, 네, 딱 걸고 딱 잡고.
어. 뒤에 사람 조심, 조심.
어, 형님
뒤를 항상 봐야 돼요, 던질 땐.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놓으면서
아, 좋았어. 그치. 이 모션.
간 다음에 저는 이거를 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당겨주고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해서 텐션을 잡아주죠.
날라간다. 어, 멀리 갔다. 야, 한 팔십 미터 나갔다.
줄이 날아가는 거.
다시.
팔십 미터 나갔다.
이게 꼬이고 뭉치는 걸 싫어서.
나는 오십, 나는 오십이 목표야.
예, 백 미터 던져봐요. 백 미터.
오십 미터.
오십 미터.
딱 하고,
어, 안 보여, 안 보여.
싸싸싸싸싸싸 이거 해야지. 그렇지, 이 정도 되지.
어, 오십 미터.
보면 요령이 생길 거예요. 이게 줄이 꼬이거나 줄이 이제 채가 이렇게 애매할 때가 있어요.
그럼 이걸 최대한, 그러면 최고점을 찍으려면 팔을 쭉 펴서 던지는 게 좋네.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여기가 이게.
좀 더 마지막 각도를 좀 더 앞으로. 줄이 풀리는 방향으로.
그렇지. 하고 딱 앞으로 딱 놔주고 여기서.
좋아요. 어, 좋아요. 부드럽게.